딸은 중일이고 생리한 지는 반년 정도 지났습니다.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만 해도 또래보다 키가 큰 편이었다고 하는데 반년이 지난 지금은 키가 거의 크지 않아서요. 원래 이맘때가 가장 많이 클 때인 것 같은데 혹시 초경 때문은 아닌지 걱정됩니다.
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. 중일 따님의 초경 후 키 성장이 걱정되셔서 문의를 주셨네요. 보통 초경 이후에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삼 센티미터도 못 자라는 경우도 있고 십 센티미터 이상 쑥 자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차이는 유전, 체질, 환경 등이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초경 이후에 노력에 따라 유의미하게 자랄 수 있는 시간은 일에서 이 년 이내인 경우가 대부분이니 지체하지 마시고 성장 클리닉을 방문하실 것을 권장합니다. 그래서 따님의 체질과 영양 상태, 식습관과 생활 패턴 등을 확인해서 보완하거나 개선할 부분들을 정확히 알고 실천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또 성장판 검사를 통한 뼈나이, 혈액 검사를 통한 선, 성장 인자들의 수치 등을 확인해서 앞으로 자랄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. 현재 남아있는 성장 가능성에 따른 생활관리와 치료를 병행하신다면 현재 예상키보다 더 크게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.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